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요명상 다석을 아십니까 시간입니다. 한국 최초로 시도하는 꾸란을 통한 다석 사상과의 접목, 아주 귀한 영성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팔 장 안팔, 즉 전리품 후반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제구 장의 타우바, 즉 참회의 내용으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선생님께서 지난 회차에서 말씀해 주신 그 바드르 전투와 전리품의 의미 아주 귀하게 여겼다는 시청자들의 반응이 있습니다. 그런데 팔 장 후반부에도 전쟁과 관련된 중요한 메시지가 있다고 합니다. 제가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삼십구 절입니다. 불신하지 아니할 때까지 성전하되 모든 종교가 하나님만을 위할 때까지라. 만일 그들이 단념한다면 실로 하나님은 그들이 행하는 모든 것을 지켜보고 계실 것이다. 이 구절도 상당히 의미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성전, 어떻게 보면 지하드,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이게 단순히 우리 육신을 통한 그 전쟁으로 이해가 많이 되지만 그렇지 않죠?
그렇습니다. 음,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성전 지하드가 우리가 구일일, 이천 년 구일일 테러로 인해서 이제, 아, 미국이 이제 이슬람을 탄압한다고 해서 거기에서 이제 그 이슬람 원리주의자들이, 그러니까 테러리스트죠.
테러 사태.
그 사람들이 이제 자기네 이슬람이 위기에 처하니까 대대적으로 이제 성전 지하드 해가지고 지하드가 이제 전투, 이렇게 싸움으로 변질된 거죠.
네.
사실의 지하드의 참된 의미는 자기 자신을 이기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소지하드는 전투에서 싸워서 어, 이기는 거고, 대지하드는 자신의 욕망, 그러니까 자기의 탐진치를 이긴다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기는 거고. 이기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공장님도 극기복례 귀인이란 말씀을 하셨잖아요.
극기봉. 맞습니다.
예.
결국은 다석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탐진치의 몸나 동물의 수성을 이겨내고 음.
그렇습니다. 음,
신의 영성인 진선미로 가고 결국 얼라로 솟나가지고 하나님께 돌아간다.
그렇습니다. 음.
이게 다석 사상과 꾸란의 지하드가 딱 맞는 얘기죠.
그런 의미에서 딱 맞죠.
그래서 조금 저는 다른 각도로 이야기를 하지만 그 영국의 퀸이라는 그룹이 칠십 년대 활약을 했는데 거기에 최고의 히트한 보헤미안 랩소디, 보헤미안 랩소디의 첫 서두가 결국은 Mama, 예, I killed a man, put a gun against now he's dead.
음. 그렇죠. 유명하죠. 예. 마마. 아. <laughs> 네.
예, 사람을 죽였다고 하지만 그 프레드 머큐리의 아버님이 아주 인도에서 힌두교가 성행한 인도에서 힌두교 이전에 발생한 걸로 추정되는 조로아스터교의 맹신자거든요.
사람을 죽였어요. 어, 그렇지만, 음, 음, 좀, 저, 아, 야, 그렇군요.
예, 조로아스터교가 결국은 힌두교, 불교, 유대교까지 이 영향을 미쳤다는 분들이 있는데, 예, 그런 관점에서 보면 그 Kill the Man도 내 속에 있는 탐진치를 죽였다.
음, 조라스키오. 음, 영향을 미쳤죠. 네. 음, 아, 네.
그런 뜻이지, 우리가 지금 흔히 요새 젊은이들이 하는 식으로 미국에서 하는 식으로 권총을 들고 사람을 죽였다, 이런 생각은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 왜 그러냐면 십 대, 이십 대 때 조로아스터교를 아버님하고 따라가면서 믿었던 그 프레드 머큐리 입장에서는 충분히 종교적인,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누굴 죽이고 그런 게 아니죠. 네. 음, 신봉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자기를 죽이는 거지. 그렇죠. 남을 죽이는 게 아니죠.
그렇습니다.
그건 죄악인데.
그렇죠.
네.
자기는 더구나 힌두교인 인도에서 박해를 받아서 마다가스카르로 또 강제 이주를 당했다가 또 거기서도 밀려가지고 런던으로 가서 대학을 다니면서 히드로 공항에 근로자까지 한 그 과정에 생기는 많은 자기하고의 갈등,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갈등 속에서 오는 정신적 전쟁에서 자기를 쇠퇴시키는 악마를 죽였다.
그렇, 음, 그렇습니다. 음, 거기에서 정착을 하면서, 음, 그렇습니다. 음, 이게 다 죽인 거네요. 음, 아, <laughs> 멋진 해석입니다.
저는 그렇게 이해하고 싶은데 조금 이 뭐랄까 이렇게 경강부회 같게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바로 이 지하드라는 게 바로 성전은 결국 자기하고의 싸움이다.
음. 아, 최고의 가치죠.
그러면
그럴 때만이 이 지하드가 가장 살아나는 거지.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슬람이나 이슬람을 제외한 우리 아시아나 서구 쪽에서 지하드를 너무 무기에 의한 폭력 행위다, 이렇게 몰아가는 것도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전쟁 이런 것은, 음, 그렇습니다. 예, 테러로, 음, 네.
그럼 제사십일 절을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음.
제사십일 절입니다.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 가운데서 오분의 일은 하나님과 선지자와 근친자들과 고아들과 불우한 자들과 여행 중에 있는 자들 것이거늘, 이는 너희가 하나님을 믿고 두 부대가 만나 식별하는 날 하나님의 종에게 계시된 것을 믿을 때이니라. 그러니까 전리품까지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아예 기독교에서는 십일조라고 나왔는데 여기는 오분의 일조예요.
음. <laughs> 예, 그렇,
오분의 일조를 배분해라.
그렇습니다.
그런데 왜 전리품의 오분의 일만 하나님과 선지자에게 귀속되는 건가요?
음. 그러니까 전리품 분배 방식에는 이제 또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네.
오분의 일은 하나님과 선지자, 그리고 이제 사회적 약자를 위한 자선사업에 사용하도록 규정하고 있죠. 그리고 나머지 오분의 사는 공동체와 군대를 위한 공익적 용도로 이제 배분됩니다.
네.
전시 상황에서는 군대에 배분될 수도 있지만 근본적으로 전리품을 개인이 사적으로 소유할 수 없으며 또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 사용해야 한다는 원칙이 이제 강조되고 있죠.
예, 그렇다면 이슬람에서는 전쟁을 통해 개인이 부를 축적하는 것은 아주 벽안시되고 허용되지 않는다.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왜 전쟁, 그 커다란 전쟁을 통해서 부를 개인이 습득한다는 건 안 되죠.
예.
그래서 꾸란에서는 전쟁의 목적이 어떤 단순한 이득이나 약탈이 아니라 정의를 세우는 데 있다고 강조합니다.
네.
그래서 전리품도 공동체를 위한 공익적 목적으로만 사용되도록 이제 규정한 것이죠. 그리고 이 전쟁이 단순한 싸움이 아니라 그러니까 믿음과 불신을 가르는 시험이었다는 점도 이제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드르 전투를 푸르칸, 식별하는 날, 파르크, 구별하다 해서 식별하는 날이라고 이제 부르기도 하죠.
식별하는 날.
예.
네.
이는 뭘 식별하냐면 정의와 불의가 명확히 갈리는 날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보면 구약과 꾸란이 비슷하지만 조금 더 생활 속에 구체적인 지침이 나온 걸 보면 꾸란이 좀 더 세밀하다고 볼 수 있겠거든요.
음. 꾸란이 한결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꾸란은 구약을 기반으로 했지만 삶 속에서의 종교가 실천되는 그런 경향이 아주 농후하죠.
그렇습니다. 특히 전리품을 나눠준다거나 약자에 대한 자선사업 이런 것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지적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 우리의 삶에 가까운 경전이다.
생활에 그렇습니다. 예.
아, 이슬람 경전이다.
생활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는 그 본격적으로 꾸란의 제구 장 타우바, 즉 참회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장에서는 꾸란에서 유일하게 자비로우시고 자애로우신 하나님의 이름으로라는 그 서두, 즉 문구가 없이 시작되는 장이거든요. 왜 그렇죠?
네, 맞습니다. 꾸란의 대부분의 장은 비스밀라히르라히마니라힘, 자비로우시고 자애로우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다 돼 있는데 유일하게 이 장에만 이런 문구로 시작하지 않는다는 게 특징이죠. 그래서 구 장은 바로 본문이 이 문구 없이 본문이 시작됩니다.
예. 네.
그 이유는 이 장이 불신자들에게 주는 최후의 경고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렇군요.
즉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보다는 신앙을 저버린 자들에 대한 엄중한 선언이 담겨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은 이 장에 게시된 배경은 그야말로 불신자에 대한 어떤 응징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은 메디나에서 계시되었고, 그래서 무함마드 선지자가 타북 전쟁에서 돌아온 후 받은 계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 이교들과 맺은 조약이 계속해서 깨지는 일이 이제 발생했는데, 무슬림들은 신의를 지키며 계약을 충실히 이행했지만 불신자들은 자신들에게 유리할 때만 계약을 지키고 불리할 때는 이를 파기하곤 했죠.
네. 네.
그래서 이러한 상황이 이제 반복되자 꾸란은 사 개월의 유예 기간을 주고 그 이후로는 모든 불신자들과의 조약을 이제 해체한다는 선언을 하게 됩니다.
아주 그 재미난 얘기입니다. 근데 제가 이 시점에서 한 말씀 드린 건 아까 조금 전에 비스밀라라는 얘기가 나왔잖아요.
네, 비스밀라.
그 신을 부르는 거죠.
신의 이름으로.
비스밀, 신의 이름으로.
아, 비스밀라 하면 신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이게 비스밀라가 이슬람 경전에 나오는 단어인데 실은 이 단어가 아까 퀸 그룹 프레디 머큐리의 보헤미안 랩소디에 비스밀라 비스밀라가 많이 나와요.
네. 아, 비스밀라, 비스밀라.
그래 자기는 인도에서 태어나고 힌두교 국가고 국교고 조로아스타교를 아버님이 믿고 조로아스타교 때문에 인도에서 이교도라고 그래서 추방돼가지고 마다가스카르를 갔다가 또 추방돼가지고 런던으로 온 사람인데 자기가 작곡한 노래 비스밀라라는 거는 결국 인류의 종교는 하나다, 하나다.
그거를, 음, 음, 그렇습니다. 음, 음. 추방되고, <laughs> 영국으로 마지막에, 음, 비스밀라. 어, 비스밀라. 음, 하나다. 예.
이슬람 경전 속의 비스밀라나 조로아스타교의 비스밀라는 다 똑같은 신의 이름으로 인샬라 또, 또 신의 이름이죠.
그렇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예. 인샤, <laughs> 인샬라, 신의 뜻이라면, 아, 신의 뜻이라면, 인샬라.
예. 끝이란, 예, 뜻이라면 이게 결국은 싸울 일이 아니다. 이런 교훈을 얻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마지막 장에 그 경고를 주는 장의 첫 구절, 구 장의 첫 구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장 첫 구절 일 절입니다. 이것은 너희가 계약을 맺은 불신자들에 대한 하나님과 그분의 선지자에 의한 면책의 선언이라. 아주 선언적이에요.
그렇습니다.
경전 같지 않고 그 사적인 계약, 또 공동체의 계약이다.
음, 이건 이 장은 그렇습니다. 음,
이런 생각이 들고 면책이라는 말도 나오거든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 현대 계약서상에 나오는데 이 면책은 어떤 의미인가요?
<laughs> 음. 네, 여기서 면책, 바라는 책임이 이제 해제됨을 의미합니다. 즉, 무슬림 공동체가 이전에 맺었던 이제 불신자들과의 조약을 해체한다는 선언이죠. 그러니까 이 장이 게시된 배경을 이해하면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죠.
네.
그러니까 과거 무슬림들은 불신자들과 평화 조약을 맺었지만 불신자들은 자신들에게 유리할 때만 계약을 지키고 불리할 때는 계약을 깨버리는 일이 다반사로 이렇게 반복되고 있었죠.
네.
그래서 무슬림들은 신의를 지키며 계약을 충실히 이행했지만 결국 불신자들의 반복적인 배신으로 인해서 더 이상 이제 조약을 유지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무슬림들이 불신자들의 계약 파기에 대한 이런 것들을 응징하기 위해서 맺은 거니까 계약을 맺을 때는 고대나 중세나 현대나 신뢰, reliance를 바탕으로 해야 되는데 상대방의 계약을 계속 깨고 어긴다면은 계약이 유지될 이유가 없는 거죠.
음, 그렇습니다. 이 장이. 음, 그렇죠. 시가. 예.
그리고 일방적인 계약은 <laughs> 결국은 파기하는 게 맞다.
그렇죠.
그리고 응징하는 게 맞다.
네.
그런 뜻이죠.
그렇습니다.
이어서 다음 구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 절입니다. 믿음이 없는 자들아, 대지 위에서 사 개월간 여행하여 보라. 너희는 하나님을 좌절케 할 수 없으며 실로 하나님께서 불신자들을 당황케 하심을 알게 되리라. 아, 사 개월간 여행해봐라.
<laughs> 그렇죠.
쉽게 말해서 유예기간 동안 여행해봐라.
예, 그럼 그렇습니다.
아주 그냥 예사롭지 않은 구절이에요.
<laughs> 사개, 음, 음, 그렇죠.
사 개월이라는 시간이 계속 언급되는데 무슨 의미일까요?
그러니까 사 개월이라는 숫자는 고대 아랍 사회에서 전쟁을 금지하는 성스러운 기간을 이제 뜻합니다. 즉, 이 기간 동안에는 살생과 전쟁, 약탈 행위가 금지되어 있죠.
그래서 불신자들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는 시간이 됩니다. 이슬람은 원칙적으로 이제 선제 공격을 하지 않는 종교입니다. 그래서 무슬림들은 불신자들에게 사 개월 동안 자유롭게 지낼 시간을 이제 이렇게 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다시 계약을 준수할 기회를 이제 제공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기간이 지나도 여전히 계약을 지키지 이제 않는다면 무슬림 공동체는 더 이상 그들을 이제 신뢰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네, 아주 재미로운 구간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제가 흥미롭게 본 구절이 몽골 군대가 이슬람을 침공했을 때도 공성전을 벌일 때도 보면 서로 끌고 다니는 공방전을 하는데 그 이슬람 성을 지키는 이슬람 군대들이 오랜 기간 동안 공격을 않고 이렇게 기다려주는 그런 장면들을 종종 봤어요.
음. 네. 음. 음, 버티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의아하게 생각을 했고, 몽골 군대는 그 기간 동안 회복을 할 수 있었는데, 아, 이런 어떤 이슬람 경전의 구절들이 있으니까 어, 좀 이해가 좀 됩니다.
음, 그렇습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예.
다음 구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삼 절입니다. 하나님과 그분의 선지자로부터 백성에게 발표가 있었으니 대순례 날이었느니라. 실로 하나님은 불신자들에 대해 책임이 없으며 그분의 선지자도 그러하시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것이 너희에게 복되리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불신자들에 대한 아주 응징들이 나오고 특히 대순례의 날이란 표현까지 나오는데 이 대순례의 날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요?
말 그대로 이제 순례인데 대자가 붙은 거죠.
네. 네.
그래서 대순례라는 것은 이슬람력 십이월 줄하찌의 십일째, 십이월 십일째 되는 날이죠. 그래서 성지순례 하찌를 마친 후 무슬림들이 이제 희생제 이드알아드하를 올리는 아주 중요한 날입니다. 가장 이슬람에서 큰 날이죠. 우리 설날이 있듯이 이날 이제 무함마드 선지자는 불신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이제 회개의 기회를 주고 유일신 신앙으로 돌아올 것을 촉구하는 메시지를 이제 선포합니다. 그래서 이 구절의 핵심은 다신론을 버리고 하나님 한 분만을 경배하라는 것이죠. 즉 이슬람의 근본 원칙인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다는 신앙을 명확히 하라는 의미입니다.
신은 없다.
그러니까 유일신 사상이 더욱더 강조되고 있죠.
결국은 시종일관 강조되는 유일신 사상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은 없다.
네.
거기에서 이제 이슬람과 타 종교의 충돌이 생길 수는 있겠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예, 이와 관련해서 다석님 선생님의 사상과는 어떠한 연관관계를 갖고 있을까요?
네. 다석님은 아, 인간의 삶 자체가 임시적이다. 그래서 신앙을 통해 더 높은 경지로 나아가야 한다고 이제 강조하셨습니다. 오늘의 다석 한마디를 소개하겠습니다. 죽을 때 죽고 살 때 사는 것은 똑같다. 그러니까 자기가 나온 때를 좋은 때라고 하겠지만 그제나 이제나 모두가 임시이다.
야, 임시이다.
이렇게 말씀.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는 건 잠시 이 세상에 임시적으로 사는 거죠.
임시죠. 맞습니다. 다석, 그렇습니다.
평생 사는 게 아닌데.
다석 선생님은 우주선을 타고 여행하는 우주여행이다.
예. 음. 그렇습니다.
잠시 여행하는 거지 특히 무주다.
예. 음. 예.
머무르면 안 된다.
음, 머무를 데가 없죠.
머무를 데가 없고 계속 디지털 노마드처럼 여행하고 움직이고 그리고 하늘나라 가는 그날까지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해서 얼라로 솟나야 된다.
그렇습니다. <laughs> 그 일을 하는 거죠. 네. 음, 이기고, 음, 그렇습니다.
그런 얘기죠.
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음, 꾸란이 전하는 유일신 신앙과도 좀 연결이 되죠. 우리 삶 자체가 임시적인 것을 깨닫고, 그럼 신앙을 통해 더 높은 경지로 나아가야 한다는 이제 의미를 담고 있죠.
그렇습니다.
회개, 타우바란 단순히 죄를 뉘우친 것이 아니라 진리를 깨닫고 새로운 삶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네, 그렇군요. 하여간 다석 사상과 꾸르안은 하나님께로 귀의를 한다.
그렇습니다.
귀한다. 음. 하늘나라로 귀향한다, 귀천한다는 의미에서 아주 유사하다고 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또 깊이 있는 말씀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는 구장의 후반부를 살펴보면서 꾸란이 말하는 공동체의 역할과 책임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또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